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예수님은 돈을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놓고 설명하십니다. 아, 그런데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현실적으로 우리가 돈을 떠나서 살 수는 없으니 어느 정도 돈을 귀중하게 여기는 것은 괜찮지 않냐고 생각하죠. 물론 돈은 삶에 필요한 것이죠. 그러나 때로 우리는 그 돈이 얼마나 자주 하나님의 자리로 넘어가 우리를 염려하게 만들고 두렵게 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밀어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심각하지 않게 여기는 경향이 있죠. 하나님도 섬기고 돈도 섬길 수 있다는 생각이 우리 속에 스멀스멀 일어납니다. 이것을 혼합주의라고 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절대 그럴 수 없다고 하세요. 분명히 무엇을 더 사랑하거나 더 소중히 여기든지 미워하거나 가볍게 여기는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하시죠. 이슬람교에서는 아내를 똑같이 사랑할 수 있다면 여러 명의 여자를 얻어도 좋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똑같이는 사랑할 수 없지요. 본처는 이것을 알기 때문에 남편이 아내를 더 얻지 못하게 하려고 밥에다 오줌까지 넣어 먹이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속설에 아내의 오줌을 먹으면 후처를 얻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질이 부족하면 염려가 생기죠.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한 염려는 기본 생존에 대한 것이니까 염려를 하는 것이 당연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해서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세요. 하나님께서, 하늘아버지께서 당연히 채워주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염려가 되는 걸 어떻게 염려를 하지 않을 수 있나요? 하고 예수님께 물어보고 싶을 겁니다. 염려하는 마음이 올라오면 그 염려의 감정을 누르거나 숨기려고 애쓰는 방법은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삶의 방향을 바꿔야 한다고 하십니다. 삶은 그대로 내가 필요하고 원하는 삶을 추구하며 살면서 이따금씩 올라오는 염려와 불안의 감정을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가져가 주시고 평안을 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앞에 나온 모든 말씀들을 받아서 그에 대한 결론으로 그런즉 이렇게 시작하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모하는 삶, 그의 나라와 의를 염려하는 삶으로 바뀌어하고 대신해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먹고 사는 것에 대해 염려하는 대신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는 것, 한마디로 말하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주도권을 구한다는 것이죠. 결혼한 사람들이 언제가 가장 행복할까? 결혼한 지 일 년 정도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행복할 것 같은데 실은 통계에 의하면 결혼한 후 일 년 사이에 가장 싸움이 많다고 해요. 물론 그렇지 않은 가정들도 있겠지만 이때 서로 주도권 다툼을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결혼 후 점점 불편한 것들, 부부 사이에 맞지 않는 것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면 서로가 상대방에게 맞춰주고만 살다가 어느 순간 내가 원하는 나의 나라를 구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싸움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고 하세요. 먼저 하나님께 주도권을 넘겨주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유일하고도 가장 큰 소원이 될 때 우리의 염려도 근심도 자리를 잡지 못하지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자 해야 합니다. 무슨 일을 결정할 때마다 하나님으로 하여금 하나님 되시도록 하는 일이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열심히 찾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삶의 많은 영역에서 본능적으로 내가 왕이 되고 하나님을 신하 삼으려고 해요. 소원이고 기도라는 형태를 갖춰서 요청할 뿐이지 실은 내가 시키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움직이기를 원하는 거죠.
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신앙생활이 알 수 없는 문제 속에 계속해서 부딪힐 수밖에 없고 진정한 평강이 아니라 세상적인 방법과 원하는 것을 얻어서 평강을 취하는 법, 걱정할 필요 없을 만큼 필요한 것을 취하려고 부단히 애쓰고 또 다른 염려를 쫓아가는 삶이 되고 말지요. 그러나 이 부분은 예수님께서 마치 우상 숭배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을 떠나 사는 법이라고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는 일에 매진하되 나의 나라와 나의 뜻을 세우기 위한 어떤 욕망도 혹은 그것을 이루지 못해 일어나는 걱정과 염려에도 휘둘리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거룩한 소원, 그래서 사랑하는 주님의 뜻을 구하며 그분의 나라가 세워지고 확장되는 것을 보는 즐거움과 그 거룩한 욕망을 따라 사는 복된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나의 나라를 구하며 사는 염려에서 떠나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는 삶으로 온전히 이끌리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사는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